안녕하세요, 석포입니다. 앞선 작업을 잠시 끝내놓고 오늘은 이 <clears throat> 썩은 대추나무를 가지고 어, 다용도 디저트 그릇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이것은 썩은 대추나무예요. 대추나무인데 껍질대 이렇게 겉은 벌레들이 먹었습니다. 그래도 속은 괜찮을 거예요. 저는 오늘 이 나무로 해서 다용도 디저트 그릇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먼저 바닥에, 이 바닥에 평을 잡아 줄 거예요. 이 모서리를 말아주는 작업을 해요. 이 틀 잡는 데가 좀 시간이 걸려서 그렇죠. 틀만 잡고 나면은 금방 할 수 있습니다.
똑같이 해야 됩니다. 여기는 뭐 일 센티미터인데 여기는 일 점 오나 이 센티미터 되면은 안 돼요. 그러니까 똑같이 이 <clears throat> 두께를 똑같이 조절해 줘야 됩니다. 토요일 날 가족들이 산에 갔어요. 그래서 어제하고 오늘은 쉬면서 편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네요. 장비하고 편집하는 거 기본, <clears throat> 영상 자르는 거, 배속, 자막, 배경음악인데 배경음악은 저는 싫어가지고요. 그냥 있는 그대로 배경음악은 안 넣으려고 안 넣었고요. 이제 기초적인 건 배웠어요. 그래서 조금 여유가 있습니다. <laughs> 이제 나머지 이제 기술적인 부분들은 계속 공부를 해야 되겠지만, 일단은 그래도 영상 편집하는 기초는 배워놔서 배우고 나니까 든든하네요. 오늘은 이제 사포질하고 마감을 하려고 합니다. 자, 사포, 사포를 할 거예요. 사포 백방부터요. 이 백방입니다. 백방부터 이 사포질은 하실 때 이 백방이 가장 중요하다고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백방을 곱게 치고 그 다음에 이백 방, 사백 방, 육백 방, 천 방까지 할 거예요. 음, 백 방씩은 띄워줄 거예요. 물론 뭐, 어, 작품을 낼 때는 백 방, 이백 방, 삼백 방, 사백 방, 오백 방 하겠지만은 그러지 않는 작품들은 음, 이, 이 백 방, 이백 방, 사백 방, 육백 방, 팔백 방만 해도 충분합니다. 어, 그런데 일단 이 백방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은 곱게 백방으로 친 다음에 다시 이백 방으로 할 때 이 백 방 자국이 하나도 없게끔 만들어 줘야 돼요. 만일에 있으면 다시 백 방을 쳐서 다시 이백 방을 치고, 그러니까 쉽, 쉽게 말하자면은 초보님들께서 처음 이 사포질을 할 때는 백 방을 곱게 친 다음에 이백 방을 치시고, 칠 때 백 방 자국이 있으면 다시 백 방을 문질러서 이백 방, 그 다음에 사백 방, 그러니까 백 방짜리를 이백 방으로 다시 따라가고, 또 이백 방 자국 후에 또 사백 방을 따라가는데 이백 방이 남아있으면 다시 이백 방으로 해서 다시 사백 방으로 곱게. 이 자국이 이제 사백 방 지나가면은 잘 안 지워져요. 다시 백 방부터 그 자리를 다시 시작해서 이백 방 해야 돼요. 그러기 때문에 두 번 일을 하기 때문에 또 오일을, 동백기름이나 이런 오일을 바르다 보면은, 발라놓고 보면은 사포질이 잘못된 데가 바로 표시가 나요. 쉽게 표시가 나죠. 그래서 다 해놓고 사포질 자국이 있으면은 그 작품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꼭 이 백방이 힘들어도 기초니까 기초를 튼튼하게 해야 이백 방, 사백 방까지만 잘만 치놓으면은 육백, 팔백, 천 방은 그냥 한 번씩만 살살살 따라서 문대주면 돼요. 그때부터는 광택이니까요. 음, 오늘은 지금 백 방부터 사포를 하겠습니다. 마지막 천 방으로 치겠습니다. 오일을 바르기 전에, 천 방은 끝났고요. 바르기 전에 낙관을 찍을 겁니다.
오일을 바를 거예요. 오일은 저번 시간이고 누누이 제가 만들 때마다 영상을 올릴 때마다 말씀드리지만 어, 동백기름, 저는 들기름은 소나무 위에는 안 쓴다고 했잖아요. 소나무 위에는 들기름은 꼭 소나무로 하고요. 아, 나머지는 동백기름. 없으면은 이제 님들께서는 하나씩 이렇게 같이 따라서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없을 때는 집에 있는 아무 오일을 쓰셔도 돼요. 식용유 종류, 우리가 저 집에서 계란 후라이든 뭐든 해 먹을 수 있는 그런 식용유. 그 중에서 콩기름 빼고요. 콩기름은 몇 번 말씀을 드렸잖아요. 쩐내가 난다고요. 그래서 콩기름 빼고 해서 발라주시면 돼요. 물론 시중에 목공용 친환경 기름들이 많이 남아 있어요. 외국 것도 있고 국산도 있고. 근데 그거는 인테리어 어, 아, 디스플레이 하는 이 목공의 작품들 같으면 발라줘도 되지만, 이것은 지금 음, 디, 디저트 다용도 그릇들은 이제 어느 쓰시는 분마다 다 틀리겠지만은 보통 과일이나 뭐 다른 음식 이렇게 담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아무리 친환경으로 된 외국산 기름이라도 그렇게 반갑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 인테리어 작품의, 작품 공예는 그런 걸로 바르되 어, 우리가 먹는 그릇 종류들 뭐 이런 것들은 될 수 있으면 우리가 평상시에 먹는 동백기름도 먹거든요. 그리고 옛날 우리 어르신들은 동백기름으로 머리도 또 이렇게 <clears throat> 만지고 그랬었거든요. 그랬으니까 그거 해서 피마자 기름, 아주까리 피마자도 좋고요. 근데 음, 그런 건 구하기가 또 그렇잖아요. 그래서 음, 또 쓰시다가 물로 씻어서 또 뭐 세척한 후에 다시 이제 말려 가지고 바를 때는 정식용유가 아니 뭐 다른 기름이 없으면은 어, 콩기름 빼고 다른 기름들 그냥 바르시면 됩니다.
어, 완성했네요. 오일 바르고요. 디저트 다용도 그릇이라 완성을 했습니다. 아, 뭐 쓰시는 분에 따라서 음, 용도를 과일도 놔도 되지, 되고 뭐 바게트 빵 같은 걸 놔도 됩니다. 음, 대추나무예요. 근데 나무가 큰 나무가 아니라서 속이 그, 그 뻘겋게 차 있지를 그렇게 않네요. 여기 가장 많이 차 있어야 이 대추나무로서는 최고 A급 나무거든요. 근데 그렇게 차 있지는 않나요. 나무가 연령이 뭐 한 삼십 년 연령 정도뿐이 안 돼가지고, 음, 그래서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근데 예전에는 제가 이렇게 옆에가, 음, 나무가 자랄 때 가지가 어렸을 때 이 안에 옹이처럼 박혀 있어요. 양쪽에 다요. 그러면은 십오 년 전에는 이걸 그냥 하다가 그냥 폐기 처분했어요. 또 이렇게 벌레가 이렇게, 어, 갉아먹어가지고 안에서 벌레가 살아갖고 이러면은 작품을 만들지를 않았어요. 이런 나무 가지고는. 이제 크릭도 마찬가지예요. 이 크릭도 예전에는 십오 년 이전에는 본드로 때웠어요. 물론 친환경 본드도 있고 해서 때웠지만은, 어, 이렇게 크릭 난 거예요. 근데 지금은 때우지를 않아요. 그대로 이렇게 터졌어도 버리지를 않고 물건으로 그대로 쓰고요. 요거는 왜 이렇게 바뀌었냐면요. 그전에는 이걸 다 그냥 폐기 처분하고 던져버리고 중간에 하다가 말아버리고, 나무를 파다 보면 속을 모르니까 파다 보면은 이런 현상들이 나와요. 이렇게 나가 있는 현상들이. 근데 이제 제가 유튜브를 보면서 이천십오 년도에 유튜브를 가입을 해서 구독을 했는데, 유럽이나 미국 쪽에서는 가만히 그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그 이런 벌레 먹은 구멍, 또 이런 자연스러운 거, 이런 것들을 오히려 더 찾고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작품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순간에 아 싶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저도 받아들이기가 좀 뭐했어요. 우리나라는 아주 이렇게 매끄럽고 옥에 티가 없어야 돼요. 그리고 정 이렇게 벌레가 한 군데 있으면 떼어, 있으면은 떼우든지 아니면은 작품을 만들어 버리지 않았었어요. 좋은 나무, 나무만 사가지고 했었습니다. 돈도 뭐 나무값도 보통 비싸죠. 그랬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뭐 이렇게 요런, 음? 이 생겼다든지 이런다든지, 지금은 많이 활용은 되지만 지금 현재 이렇게 자국, 이 이렇게 자국이 있다든지 벌레 자국이 있다든지 이럴 때는 크릭이 생긴다든지 이렇게 할 때는 때우든지 아니면은 작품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그 유럽하고 미국 쪽의 동영상들을 감상을 하면서 보다 보니까 아, 그게 아니구나 해서 처음에는 받아들이기가 조금 바로 받아들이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이제 하나 둘 해보다 보니까 이제는 저도 이런 걸 오히려 더 좋아하고 더 이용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참 요즘은 세상이 너무나 좋아져 가지고 참, 음, 진짜 살고 싶은 세상이죠. 밤에 대형 티비에다가 인터넷만 있으면 꼽아서 유튜브를 전 세계 유튜버들이 올리는 작품들을 다 감상할 수 있으니 얼마나 좋은 세상이에요. 저는 요즘 그 유튜브에 푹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저도 이제는 이 구멍난 것도 마찬가지고 벌레 먹어서 이렇게 구멍난 것들 그대로 살려주고 자연 그대로 가만히 하나 둘 십오 년 전부터 접해보다 보니까 그전에는 이걸 갖다 중간에 하다가 던져버렸는데 아, 진짜 자연스러워요. 아, 이거였구나 싶어서 요즘은 오히려 더 이쪽을 선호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도 계속, 어, 유럽이나 미국 쪽 유튜버들이 올리는 걸 구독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죽기 전까지는 죽는 날까지도 배워야 사는 것 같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저도 많이 예전하고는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작품이, 그래서, 음, 과일도 놓을 수 있지만은 빵 종류도 놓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작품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자국이 있어도 그대로 안 놓고 요 자체를 그 유럽 쪽이나 미국 쪽에서는 이 크릭 자체를 즐기더라고요. 우리는 때웠었는데, 그래서 저는 이렇게 즐기고 이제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초보자님들께 영상을 올리는 것은 될 수 있으면은 만들어서 가정에서 직접 사용할 수 있는 디저트 도-, 행거나 디저트 다용도 그릇 당분간은 그 위주로 만들어서 님들께 보여드릴까 합니다. 항상 그 저는 유럽하고 미국 그분들이 올리는 유튜브를 보면서 아, 응원하고 싶은 건 다른 게 없잖아요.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거든요. 뭐 구독은 됐으니까 이제 요즘은 좋아요만 눌러주죠. 근데 참 배울 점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 님들도 음, 구독, 좋아요 부탁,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쪼록 늘 건강에 유의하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